여기는 두물경. 여기 남한강, 북한강 하나가 된 두물머리, 겨레의 기적이 숨쉬는 우리의 한강 두물경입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보면은 북한강, 북한강이 저기서 흐르고 있죠. 그리고 이쪽에서 이쪽으로 보면은 남한강, 저기서 지금 강물이 이쪽으로 흘러 내려와 가지고 두 개의 강이 여기서 두물경에서 모여 가지고 하나의 강으로 저 섬을 기점으로 해 가지고 한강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바로 한강의 우리 대한민국의 젖줄이라고 하죠. 한강의 기적. 이 두 강이 모여서 서울로 팔당을 거쳐서 서울로 가서 서울 사람들을 먹여 살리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오염시키면 안 되겠죠? 여러분도 여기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쪽 뒤로는 지금 이 두물머리에서의 황명길 무슨 시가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시가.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고, 이 뒤로는 잔디 공원처럼 조성이 엄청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앉아서 쉬었다도 가고, 연인들이 데이트도 하고, 저렇게 혼자 오셔가지고도 산책하고 건강관리하기도 엄청 좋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저도 여기 자주 옵니다. 여러분 한번 오셔가지고 이렇게 건강관리 한번 하세요. 너무 좋습니다. 아주 넓고 아주 멋있죠? 여러분도 시간 되면은 가족들하고 친구들하고 그리고 연인들끼리 많이 오는데, 여기 젊은 사람들 데이트하는 장소로도 아주 좋습니다. 한번 오셔가지고 산책 한번 하고 가세요. 고맙습니다.